마지막, 마지막 레이아웃 요거를 그냥 만들어 볼게요. 요거를. 그러면 레이아웃 육 번 가고요. 육 번 가고요. 여기는 박스가 몇 개 있어야 되냐면 열 개 있어야 돼요. 열 개. 그래서 이쪽에다가 div 박스, 어, wall wrap 하나 만들 거고요. 그리고 div 박스에서 클래스, 클래스로 박스라고 만들 거고요. 곱하기 열 개 만들게요. 되셨죠? 그리고 나서 탭 눌러주시면 되고요. 스타일 가서요. 스타일 가서, 어, 전체 선택자한테 우선요 마진을 영, 그 다음에 패딩을 영이라고 좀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음, 전체 wall wrap한테는 자체적으로 wall wrap한테는 width 값을요 팔십 퍼센트라고 해줄 거예요. 그리고 마진을, 어, 마진을요 마진을 위아래는 백 피엑스 주고 왼쪽 오른쪽은 auto라고 줄 거예요. 이렇게 줄 수도 있는 거죠. 꼭 영이라고 줄 필요는 없죠. 양쪽만 auto라고 준 거고요. 됐죠? 그리고 박스 열 개의 박스한테는요, 음, width 값을 다섯 개니까는요, 어, 십팔 퍼센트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. 다섯 개면 이십 퍼센트죠, 원래. 이십 퍼센트인데요. 양쪽에 마진을 줄 거고, 사방으로 마진을 줄 거거든요. 마진을 일 퍼센트 줄 거니까, 제가 width 값에는 마진값, 패딩값, border 값이 포함된 값이라고 했죠. 그래서 그거 포함시켜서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다섯 개 만들 거니까 이십 곱하기 오는 백이죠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background color는요, 컬러는 하얀색으로 작업해 줄 거고, 요 모든 박스, 작은 박스들은 float을, float을 left로 작업해 줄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, 어, 둥글게 모서리를 둥글게 만든 건 배운 적이 없지만 border radius라고 있어요. border 중에 radius라고 있는데요. 요거를 이용하게 되면 둥글게 작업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사방으로 십 픽셀을 줘서 둥글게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기본 세팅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전체 body한테는 색깔, 백그라운드 색깔 좀 넣어줄게요. 얘한테는요, 백그라운드 색을 F, A, 구, 삼, C, D라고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래서 기본 세팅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그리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, 확인해 보시면 육 번, 어, 육 번 확인해 볼게요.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, 어? 하얀색 박스 어디 갔을까요? 어, 하얀색 박스 어디 갔지? 어, 다 잘 나오는데 제가 뭐 틀렸나? 아, height 값을 안 해줬군요. Height 값은요, 어, height 값은 대충 한 육십 픽셀 정도 줄게요. 원래는 안에 컨텐츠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우선 height 값을 줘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나왔죠. 그 양쪽에 여백이 십 퍼센트씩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지금 이렇게 될 거예요. 화면을 줄이면 퍼센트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줄어들어요. 그죠? 됐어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다 미디어를 쓸 건데요. 어, 미디어를 써서 어, 최고, 최고 width 값을 천이사일 때, 천이사일 때는요, 여기다 이렇게 작업해 줄 거예요. 천이십사 작업해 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둘, 셋, 넷. 여기는 구백육십, 구백육십 작업해 줄 거고요. 여기는 칠백육십팔, 칠백육십팔 작업해 줄 거고요. 여기는, 어, 사백팔십, 사백팔십을 작업해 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요, 어, 박스가, 어, 네 칸으로 나오게 해주시면 돼요. 여기는요, 어, 네 칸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는 네 칸이 나오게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뭘 수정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, 연구를 해야 되겠죠. width 값이나 이런 걸 수정해 줘야겠죠. 여기서는 세 칸, 여기서는 두 칸 나오게, 여기서는 한 칸 나오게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돼요. 제가 기본은 다섯 칸 나오게 작업해 줬어요. 그러면 여기 속성들을 뭘 바꿔서 네 칸, 세 칸, 두 칸, 여기 두 칸이죠. 두 칸, 한 칸 나오게 작업해 주시면 점심을 먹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작업해 주시면 돼요.